사실은 제가 목표했던 회사는 대한축구협회, 선배들이 있는 것처럼 대한축구협회 입사를 목표로 했었는데, 또 대한축구협회에서도 선수로서의 경력이나 어떤 경험, 전문 지식들을 좀 높게 봐주셨나 봐요. 그래서 서류에서는 일단 합격을 했었던 경험들이 있는데, 면접에서 어떻게 보면 실무 경험이 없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경쟁력에 좀 떨어졌는지 탈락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. 그래서 실무 경력을 쌓을 수 있는 방법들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뭐 이런 인턴 제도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.
김천에서 처음 1차 서류 합격했다라고 연락받고 이제 대면 면접을 이제 준비했을 거 아니에요. 면접 때는 주로 좀 어떤 이야기를 이쪽에서 하셨었는지.
모든 회사들 다 똑같겠지만 그 회사에서 담당하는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도 굉장히 많이 있었고, 또 어디에서 면접을 보든 항상 했던 똑같은 질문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왜 지도자 안 하고 행정가로서의 길을 택했냐, 이 질문이 항상 있었습니다. 저는 항상 답변을 똑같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관점 말고 좀 사무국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관점 또한 보유함으로써 좀 다양한 시각에서 축구를 바라보고 싶고, 또 양쪽의 입장에서 사고할 수 있는 그런 시야가 분명히 한국 축구 발전이나 선수들 육성하는 데 있어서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행정가로서의 일을 경험해보고 싶다, 이렇게 항상 답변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